여기서 먹을 준비하겠다. 아니 아홉 시 오십구 분인데 아무도 안 왔어. 이거 약간 진짜 다들 졌나봐. 어떡해? 다들 <laughs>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프렐류드 노래 뭔데? 아, 너무 슬퍼. <laughs> 난 아직 함께하고 싶단 말이야. 이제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나 더 함께하고 싶은데.
Hi.
하윙.
Hi hi.
안녕 안녕.
하윙 하윙.
엔도 던 분미만 세 개 키운다는 썰이 있던데.
아, <laughs> 아니 근데 귀엽지 않아?
뭐?
엔도 로아 아니 로아에서 숨겨놨던 욕망 분출해버린 던파에서?
마법사? <laughs>
너 뭐 하는데 거기서?
어, 나 진짜 아니 분미 세 마리는 좀 에반데.
어.
나 분미 나 주캐 본캐가 뱀애고 그 그 창 쓰는 애고 부캐가 서폿인데 귀엽더라고.
어. 응. 아니 인첸 그 재밌던데?
어.
어 그치 재밌지.
어.
스킬도 예쁘고.
아니 너 아니 너 홀라 어떻게 키웠어?
응. 아
야 그니까.
도화가나 키우지 그러면 왜?
야 너 그 칙칙한 그 땀내 나는 캐릭터 어떻게 키웠냐?
니
그러니까 쟤 지금 물지 옆에 같이 있었어가지고 물지 때문에 눈치 보여갖고 그냥 남, 남캐 컨셉 남캐 컨셉 한 거야.
아니야 나 그래도 어.
동수경도 옆에 있어가지고.
그래.
엔도야 솔직히 너 지금 홀라 존나 재미없지?
아니야 재밌다. 아, 아니야 로아 다르지.
아니 아니 로아가 아니고 홀라가.
아 홀라가?
직변권 줬어. 직변권. 도화가 바꿔 안 바꿔?
어 찍어줬어.
아 절대 안 바꾸지. 아 왜냐면 나는 약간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는데 도화가 나오기 전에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는데 로아는 뭔가 약간 다 예쁘고 성숙하고 이런 느낌이잖아.
오. 꿀벅지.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건장한 남캐를 키운 거지.
음.
아 너 약간 좀 귀여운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음.
어 나 귀여운 거 좋아해. 어 파괴의 왕.
Good.
아니 그럼.
어 역시.
오.
아 잠깐만. 형 혹시 그 던파 캐릭 강한가?
어.
어?
어? 아 나 내 애기 분, 애기 분미짱 버스 중.
어우. 애, 애, 애기?
아, 뭐 애기
아니 미친 시작한 지 얼마나 했다고 뭘 버스
버스가 아 버스가 필요한가? 던파 요즘
어? 아니 좀 약하더라고 서폿이. 어.
개자던데?
있으면 좋기는 해. 있으면 좋긴 한데.
엔도야 돈을 써
아?
물들었구나.
돈을.
아, 아, 나 돈 썼어. 아니 근데 약하더라고 서폿이 거기.
현질해야지. 뭐 사야 돼요? 뭐 사면 돼요?
그래서 얼마 썼는데? 얼마 썼는데?
수면, 수면 쿨, 수면 쿨.
나 던파 뭘 뭘로? 나 나 꽤 썼어.
현질해야지. 뭐 사야 돼요? 뭐 사면 돼요?
이 주 물지 이 주 쉰다 그랬나? 한 두 달만 쉬어도 되는데 그거.
근데 내, 내가 보기에는 물직 하향될 전까지 쉴 것 같은데?
아,
형 이거 봐 맛있었다니까 칸형.
홀라, 홀라 눈치 없네.
아, 어.
홀라 눈치 존나 없네.
내가 균형의 수호자지. 아, 아니 이거 추고를 뺄 수도 없고 참.
엔도님, 방법이 있어요.
네.
극타를 빼면 돼요.
아, 아.
엔도가 저기 중간중간마다 어디 몇 시야 몇 시야라고 말 안 하는 건 좀 편안하네.
아, 아, 아.
어.
아, 거슬렸어? 아, 말로 하지.
다며. 아니 왜 잘 떴는데?
야,
아니,
아, 이번 판
뭐야?
이거.
노크리 노마이
나, 난 편식하지 않아 누나.
아니 분명히 나오네?
노마이.
아니, 근데 월간섭화가 무조건 떠야 돼.
우마이! MVP 참 우마이!
아, 됐다, 됐다. 증명했잖아.
저, 저 눈치 없는 홀라 좀 어떻게 해줘.
아니, 원래 딜러들은 뭐하나? 아니.
어?
베르앤도 파괴 입어.
하게 입어!
아, 나 입어? 아, 안 되겠어.
나, 나
아, 이 치마 입을 거야?
동생을 치마 입는다!
방금 방금 두 글자 보고 마음 굳혔어.
지금
투사.
아,
분명히 헤드 잘 박았는데 투사.
빨리빨리 들어가라고.
어.
아, 씨, 뭐야. 나, 나 아니네.
오케이, 나 간다. 아, 아.
야, 다음 거 들어갈까?
나!
그래, 일단, 일단 홀라 치워놨다.
홀나
아,
콜라 치우래.
치웠는데!
잠깐만요, 포샤님. 포샤님 홀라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어, 아니야.
아니, 아니, 바도 왜 들어?
응, 그거 올나.
에반데? 아니, 잠깐만.
맞지? 나를 견줄 수 있는 상대가 그 총잡이밖에 없어 지금.
총잡이.
좀 빡치네.
아, 시시하다. 어, 시시해.
시시하다, 시시하다.
약간, 약간 좀 킹받을지도? 어, 약간 킹받네.
우리는 그 피면기 없지.
네모.
우리 따로 이번에 아까 써갖고.
어우 쉣.
상주야, 이거 밟아.
어, 쉣.
상주야, 여기 밟아.
어, 잠깐만!
어?
아니, 야,
어, 그지가, 그지가, 그지가,
미천이
아니,
그지가, 그지가 죽었어.
들어갔다.
아니 뭐야?
아유 이런. 아,
아이고, 이런.
이러면은
아!
이제 뭐 경쟁 상대 다 어디 갔어 이거.
아니 이러면 힘이 딱 빠지는데?
아,
어, 엔도 진짜 개 못하네 진짜.
아!
뭐이?
아니, 컴퓨터 적응 중. 어, 컴퓨터 적응 중.
오케이, 투컴
오케이.
아, 아.
이슈.
아니, 우와, 미안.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내 잘못이다. 일 파티. 고멘.
어, 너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다음부터는 파티 숫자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누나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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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변명하자면 홀라는 순간적으로 몰 수가 있는데 이제 그 아니다. 아, 가자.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딜 빠른 파티는 바드가 좋긴 해.
어,
확실하게 그 삼버블을 그때 중요할 때마다 쓸 수 있어가지고.
아, 아.
동숙 오빠 듣고 있어?
누나.
동숙 오빠 듣고 있어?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아, 어필이었어?
난 나는
아, 나 위로해주는 줄.
오빠 듣고 있어?
바드가 너무 좋아. 난 바드 너무 좋아 진짜로.
우리 우리 같이 딜 빠른 파티는 그 이게 바드가 확실히 좋아.
아.
이게 쉴드 타이밍이 많아가지고.
인정 인정. 이게 한 발 한 발이 너무 세.
어.
아주야,
한 바꾸.
어, 어, 어.
미안하지만 관심 없어.
아. 역시 동순 누나밖에 없어.
던파로 어필해야 된다 이제. 어.
어.
안 돼!
이제 버퍼로 어필해야 된다. 던파.
그냥 물약값이라도 아끼는 게 낫겠다.
오케이.
안 돼!
엔도야, 잘하고 있어.
안 돼!
추구나 틀어 넣어 계속.
엔도야 빨리 들어가, 엔도야 빨리 들어가.
금강선 정신 차려!
물약 쌀먹이나 하자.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려!
너가 미안.
쌀먹. 오케이.
금강선.
추구나 틀어 넣어.
엔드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가, 가자, 가자.
다음 주에 전태로 올까?
저, 저. 어, 형.
어.
마음이 약해진 동수.
전태가 형 전태가 근데 형이 더 편하더라면 난 열심히 다섯 줄.
아니 내가 전방 케어도 해주고 할까?
어? 너무 어?
아 근데 형, 형 있잖아.
어? 어.
아 형 다음에도 만약에 그 워베불 이렇게 가면 형 고기 맛있는 거 아니야? 그게 진짜 고기가 진짜 개 맛있는 거 아니야?
오배불?
아니, 야, 삼식아. 물지가 사라졌는데 왜 네가 갑자기 또 고기 타령을 해, 갑자기?
어, 아,
어?
야, 너 왜?
아니, 왜 그래 갑자기 삼식아? 아니, 아니 씨발 이거 물지가 가더니 삼식이 와버렸네. 아, 조졌다 씨.
그니까 이게 한 명이 가니까 한 명이 오네.
그니까.
안물지.
물지랑 딱 가니까 이제 딱 갑자기 이게 내가 왠지 나서서 기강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 막 좀 그런 게 있네.
와.
어.
쥐의 의지야, 쥐의 의지? 아니.
아니
어이가 없구만.
쥐의 의지?
포쇼님, 포쇼님 다음 주도 혹시 그 배마로 오나요?
어, 그럴까요? 저 아무거나, 아무거나 되세요.
아니 근데 배마로 오니까 돌리가 길, 우리 돌리가 길 못 피네.
아, <laughs>
아, 칸형 무슨 말이야. 포셔가 배마가 온다면 난 칸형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의 자리를 제가
아,
포쇼님,
또 갈 수 있는데.
그러네.
포쇼님
네네.
어?
바운이시죠?
아,
아, 네네.
저 실리안인데.
아, 설마? 아,
아!
아니,
에스더디오, 에스더디오고?
긴 한데 그게.
뭐 우리 그 한 주씩 생일로다가 한 명씩 그 투에스 투스더 파티에 한 명씩 초대해서 해줄까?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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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지 형.
어.
최강 대우로다가 실리안 바운 몰아서 먹으면서 그냥 생일 파티 한 번씩 할까?
어.
명, 명, 명훈이도 와도 되고 뭐 돌리도 와, 아 돌리는 어?
어.
어? 어?
어?
아, 아.
어?
겹치네.
던파하러 갈 사람?
아니 나는 오늘 또
<laughs>
던파, 던파하러 갈 사람? 나랑, 저기, 나랑 파죽성 갈 사람 없나 혹시?
저요? 아, 저요!
어. <laughs>
아, 나 오늘.
형이 레벨.
에?
로아 존나 심노잼. 야, 던파하러 가자.
아니, 동수 오빠 그러면 서포터는 혹시?
아,
어?
아, 근데 서포터 바드 나쁘지 않은데 진짜 딜 무는 거?
서버서면 내가 보기에는 몰 거면 바득이긴 해.
아,
어, 진짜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아니 근데 나는, 나는 근데 솔직히 홀라가 더 좋은 게 이게 음진이, 음진이 너무 그 백, 백 위주라.
아니, 어, 어라? 아, 그치? 아, 형.